너무 달다. 쏘영의 은밀한 ASMR. A whole new world, a dazzling place I never knew. 안녕하세요, 자스민이에요. 오늘은 자스민이 사과를 먹어요. 요즘 알라딘이 대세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자스민 공주처럼 바꿔봤어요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. A whole new world. 그럼 사과를 먹어볼게요. 사과가 물이 많아가지고 씹을 때마다 물이 이리저리로 튀어요. 되게 단단하다.
요즘 사과철인가? 되게 달다, 사과가. 아, 맞다. 나 자스민이었지. 공주처럼 먹어야 되는데 맛있어서 먹는데 너무 집중했어요. 향기가 되게 좋아. 어, 얘만 그런가? 아, 좋다. 빨간 사과. 얘는 방금 먹었던 사과보다 조금 더 과즙이 부드러워요. 그래서 씹히는 것도 이가 들어갈 때 슉 하고 들어가. 아까는 아삭 하고 들어갔는데.
너무 달다. 사과를 껍질째 먹으면 영양분이 많잖아요. 이 껍질 특유의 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같이 갈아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당도가 높아서 진짜 스펀지 같아. 오늘 자스민 소영이가 빨간 사과를 먹어봤는데 어떠셨나요? 색깔도 예쁘고 맛도 좋았답니다. 잘 먹었습니다.